네, 패턴회화 삼입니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어, 단어도 적고 문장도 적고 간단하죠? 얼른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읽어볼게요. Tò mò, tò mò 하면요, 궁금한 이란 뜻이에요. 어, 알고 싶은, 궁금한, 매우 호기심이 있는 tò mò라 그래요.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자, về. 자, 우리 về라는 단어 배웠었죠? Về nhà 하면은 집에 돌아가다 라는 뜻이었죠? 네, 그때는 về가 동사였어요. 자, 근데 지금 배울 거는요, 이 về가 전치사일 때예요. 자, 전치사일 때는요, 뭐뭐에 관해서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tôi học về Việt Nam. 자, 나는 공부한다. 뭐뭐에 관해서, 베트남에 관해서 공부한다. 네, 간단하죠? Về라는 단어가 물론 동사로 돌아가다 라는 뜻이 있지만 전치사로 쓰일 때는 뭐뭐에 관해서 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바로 볼게요. Ai cũng tò mò về núi này. Ai cũng tò mò về núi này. 자, ai cũng. 자, ai는 누구란 뜻이죠? 누구. Cũng은 역시란 뜻이죠? 역시 또한. 자, 그럼 ai cũng 이건 뭘까요? Ai cũng. 네. 누구라도 역시. 그 말은 모두 다란 뜻이죠. 모두 다. 자, 그래서 ai cũng 이렇게 외워주세요. 누구나 다. 네. 누구나 다. 그럼 모든 사람이 라는 뜻이죠. 누구나 다. 네. 누구든지 다 라는 뜻이니까 ai cũng 누구든지 다 tò mò 궁금해한대요. 뭐에 관해서? Về núi này. 네. 이 산에 관해서 누구든지 다 궁금해한대요. 네, 누구나 다 알고 싶어 한대요. 자, 그럼 ai cũng 이거 아예 외워주세요. 누구나 다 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ai cũng thích ăn phở 하면 뭘까요? 누구나 다, 그쵸? 누구나 다 thích ăn phở, 쌀국수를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뭐뭐 하다 라고 얘기하고 싶으시면요, ai cũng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자, 읽어보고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Ai cũng tò mò về núi này. Ai cũng thích ăn phở. 네, 그래서 ai cũng 하면은 누구나 다, 모두 다 이렇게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네, 패턴회화 사. 네, 드디어 마지막이네요. 두둥. 네, 배우겠습니다. 자, 읽어볼게요. 네, 단어 trở nên, trở nên. 네, 뭐뭐 해지다 라는 뜻입니다. trở nên, 뭐뭐 해지다. 네, 사실은 trở nên 뒤에는요, 항상 형용사가 와요. 형용사가 와요. 그래서 형용사 되다, 형용사 해지다 이렇게 번역을 해주시면 돼요. 예뻐지다 어떻게 할까요? trở nên đẹp. 네. 키가 커지다. trở nên cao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trở nên 뒤에는 항상 형용사가 옵니다. 자, trở nên이랑 좀 비슷한 단어가요, trở thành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trở thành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자, 이것도 역시 뭐뭐 해지다, 뭐뭐가 되다 라는 뜻인데요. 요 뒤에는 명사가 와요. 네. 자, 자, 요게 사실은 베트남어 시험 문제에 제일 많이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 자, 이렇게 그냥 해주세요. trở nên 뒤에는 형용사가 오고 trở thành 뒤에는 명사가 온다. 자, 그래서 trở thành bác sĩ 하면은 뭘까요? Bác sĩ 하면은 의사였죠? 의사가 되다. 네. 그래서 뭔가 어떤 것이 되다 할 때는요, 명사 trở thành이 돼야 되고요. 뭐뭐 해지다는 trở nên 형용사를 취하는 trở nên이 와야 됩니다. trở nên은 뭐뭐 해지다, trở thành은 뭐뭐가 되다. 자, 비슷하지만 다른 네, 두 개를 알아두세요. 네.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Xấu 하면 나쁜. 네. 자, 이게 바로 또세, 또 하면 좋은이라는 뜻이었죠? 또세 반대말이에요. 나쁜 이란 뜻이에요. 자, 그 다음 단어 볼게요. Về nước, về nước 배웠죠? Về 하면은 돌아가다. nước 은 나라 하니까 나라로 돌아가다, 귀국하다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단어 네, 읽어볼게요. Bình an, bình an 하면은 평안히 라는 뜻이에요. 평자 안자, 평안히. 그럼 về nước bình an, 평안히 귀국하다 라는 말이 되겠죠? 자, 바로 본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오늘 간단하죠? 네. 자, 읽어볼게요. Ngày mai thời tiết sẽ trở nên xấu. 자, ngày mai 하면은 내일이라는 뜻이죠. Thời tiết 날씨가, 우리 thời tiết 하면 날씨였죠? 같은 말은 trời였죠? 기억나세요? 자, thời tiết이나 trời나 같은 말이에요. 자, sẽ trở nên xấu. 자, trở nên 뒤에는 형용사가 오죠. Xấu 하면은 나쁜이라는 형용사죠. 그러면 나빠진대요 라는 말이죠. Sẽ, 네, 미래, 뭐뭐 할 것이다. 내일이니까 미래가 되죠. 내일은 날씨가 나빠질 거래요. 이런 말이겠죠. Ngày mai thời tiết sẽ trở nên xấu. 네, 내일은 날씨가 나빠질 거예요. 이런 말이죠. 자, 그럼 뭐라고 얘기할까요? 네.
Chúc cô về nước bình an. 네. Chúc cô về nước bình an. 자, 여러분 chúc 다음에요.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오면요. 뒤에 주어, 동사, 목적어 문장 하기를 기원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뭐뭐 하기를 기원해요. 바래요. 이런 뜻이에요. 뭐뭐 하세요. 뭐뭐 하기를 기원해요. 뭐뭐 하기를 소망합니다. 할 때 chúc 주어, 동사, 목적어예요. 그러면 주어가 동사, 목적어 하기를 바랍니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러면 당신이 평안하게 귀국하시기를 바랄게요. 라는 말이죠. 예문 하나 더 들어드릴게요. 네. Chúc anh có một ngày vui vẻ. 자, 주어가 동사 목적어 하기를 바랍니다. 라는 말이죠. 당신이 가지기를 바란대요. 하루를, một ngày 하면 하루죠. 어떤 하루? Vui vẻ, 즐거운 하루를 가지기를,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라는 말이죠. Chúc anh có một ngày vui vẻ 하면 좋은 하루 보내세요 라는 말이에요. 자, chúc 다음에 주어, 동사, 목적어가 오면 그거 하시길 기원합니다. 바랍니다. 이런 말이라는 거 네, 기억해 주세요. 자, 같이 읽어보고 네, 우리 대단원의 막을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어볼게요. Ngày mai thời tiết sẽ trở nên xấu. Chúc cô về nước bình an. Ngày mai thời tiết sẽ trở nên xấu. Chúc cô về nước bình an. 네. 자, 그래서 십팔 과 모든 내용을 마쳤는데요. 여러분 이제까지 수업 열심히 들으시느라 정말 수고하셨고, 여러분 언어는 멈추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네. 자, 이 책을 한 번 더 보고 또 보고 복습하셔서 완전히 내 걸로 만드신 다음에 그 다음 책을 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그동안 너무 수고하셨습니다.